슈퍼리치가 되는 아홉 가지 방법, 부의 본능. 이 부동산 카페 인싸 중에 인싸입니다. 이분이 글을 올리면은 거의 뭐 순삭입니다. 어, 탑 일 위, 그 다음에 조회수, 좋아요는 거의 항상 일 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동안 네이버 카페 요 글들만 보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십 년간 소득 두 배로 증가하면 그 돈으로 무엇을 하겠습니까? 부자는 위험성 있는 투자를 하겠다. 가난한 자 소득 대부분을 소비하고 일부만 위험성 없는 예금에 넣겠다고 응답했다. 가난한 사람 즉각적인 만족, 소비를 추구했으며 저축을 할 생각, 저축을 할 경우에도 안정성을 가장 중요시했다. 부자가 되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 조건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셋 중에 하나는 해야 됩니다. 하나는 부동산, 두 번째는 주식, 어, 주식 옆에 코인도 넣겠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사업. 이 셋 중에 하나는 하셔야지 무조건 부자가 되는데 월급쟁이로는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네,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세 가지를 하셔야 되는데 어, 가난한 자들이 생각하는 이 소비 추구, 보통 그래요. 만약에 연봉이 이렇게 뭐 세 배, 네 배 올라갔다고 해서 혹은 내한테 어, 뜻하지 않게 굉장히 큰 목돈이 들어왔을 때 내가 그 돈을 담을 수 없는 그릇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다시 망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세계 부호 중에도 진짜 초고액 연봉을 받으면서도 파산하는 사람들이 발생을 하잖아요. 특히 이제 스포츠 스타나 어, 영화배우 같은 경우들도 그런 소식들이 해외 토픽으로 들리는데 그게 정확히 맞는 것 같아요. 어, 나의 능력은 한 분야에서 굉장히 뛰어납니다. 성공을 했으니까 그 정도 돈을 벌었을 거예요. 근데 그 돈을 내가 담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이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옆에 얼마나 똥파리들과 전갈들이 많이 들러붙었겠어요. 돈 빌려주고 갚지 못해서 사이가 틀어지고, 어, 투자 괜찮은 게 있는데 투자를 해. 근데 결국에 또 사기 당한 거죠. 친구 관계 다 끊어지고 가족 관계 다 끊어지고. 그러니까 내가 그 돈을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을 갖추는 것도 돈을 버는 능력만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나쁜 사람 때문에 내가 부자가 되지 말아야 하는 건 아니다. 나쁜 부자 때문에 내가 부자 되는 걸 포기하면 나만 손해다. 마녀 환상에 사로잡히면 성공하기 위해서 고통스러운 노력을 하지 않는다. 복잡한 재테크 시장의 움직임을 이해하려고 공부하지도 정보를 얻으려고 애쓰지도 않는다. 내 멋대로 해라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양동근이랑 이나영이랑 그다음 홍여진 나온 드라마가 있거든요. 내 멋대로 해라. 거기서 부자로 나왔던 이나영의 아버지, 이제 못하게 하고 때리고 폭력까지 하는 그런 아버지였는데, 이제 부자들은 왠지 다 꼭 그럴 것 같았어요. 욕심 많고 어, 자비심도 없고 어려운 사람 보면 무시하고, 예. 특히 뭐 옛날에 주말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다 그랬잖아요. 어, 부자들은 다 나쁘고 욕심쟁이고 얍삽하고, 부자들 가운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 굉장히 많고 되게 착한 사람도 많고 굉장히 검소한 사람도 많아요. 당신이 가난한 거는 부자 때문이 아니라니까요.
예, 당신이 가난한 건 당신 때문입니다. 나는 자신을 위해서 남의 성공을 칭찬한다. 남의 성공에 대해 질투심을 갖고 험담을 하는 진짜 속마음은 남들보다 자신이 더 떨어질지 모른다는 두려움이다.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스스로 부자가 되는데 방해된다고 믿기 때문이다. 부자가 되려면 부자의 마인드를 장착하는 게 우선 되어야 한다. 여러분, 이게, 이 부분 소름 돋지 않아요? 주변 친구들 이제 이야기를 좀 듣다 보면은 그냥 이제 소고기만 사달라고 하는 친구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질투를 하고 상대방을 비난하고 그러지 말고, 저는 진짜로 남이 성공을 했으면은 어떻게 성공을 했는지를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맞고, 아, 그 성공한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가야지 그나마, 어, 그 사람이 했던 성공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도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변에 정말 내가 잘 됐을 때 진심으로 와, 야, 그렇게 고생하더니 잘 돼서 너무 좋다. 진심으로 축하한다. 이런 분들을 옆에 두세요. 예. 부자에 대한 마인드를 갖출 수 있는, 예, 조건들을 좀 갖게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 나는 대학교를 졸업하지 못해서 가난해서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어. 나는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부모님의 뒷받침을 받지 못해서 가난해. 나는 머리가 나빠서 부자 되긴 틀렸어. 이렇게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많다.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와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많다. 정말 많아요, 여러분. 진짜 많아요. 최근에 혹시 개그맨 김민경 사격하는 거 여러분 혹시 보셨어요? 그 사격이 국가대표로 발탁이 됐잖아요. 두 명 뽑는데. 저는 그래서 아니 이게 뭐지 이게? 어떻게 국가대표가 그렇게 사격이 쉽나? 라고 생각했는데 사격 코치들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사람인데 왜 안 움직이지? 흔들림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김민경 사격하는 자세를 보면은. 다양한 일을 해봐서 내가 진짜 잘하는 게 뭔지를 찾은 거잖아요. 사격이라는 것 자체로. 본인이 사격 잘할 줄 알았겠어요? 해보고 나니까 알게 된 거잖아요. 예. 다양한 경험 자체가 굉장히 많은, 예, 긍정의 에너지를 가지고 오는데, 그리고 이 특히 전갈들, 내가 못 되는 이유를, 가난한 이유, 내가 못 사는 이유를 본인한테서 찾지 않고 다 이제 주변의 어떤, 어, 외부 요건에서 찾는 것 같아요. 뭐 고졸 대통령도 나오고, 그다음에 국졸 대기업 총수도 나오고, 그리고 신사임당, 유튜버 신사임당, 지금 이제 주언규로 이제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 그 사람이 했던 얘기도 잘 들어보세요. 지금이 돈 벌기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했어요. 어떻게 돈 벌기 제일 좋은 시기지? 돈을 얘는 어떻게 해서 많이 벌었지? 운이 좋았지. 또 이렇게 해버리면은 사실 답도 안 나오잖아요. 아, 물론 운도 중요해요. 운칠기삼이라고 하잖아요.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될 것도 안 되고, 특히 이제 부정적인 평가와 열등감은 내 안에 나를 가두는 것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죽을 때, 태어날 때 가난한 건 부모 탓인데 죽을 때, 예, 가난한 건 내 탓이라고 하잖아요. 부자들은 결코 천재가 아니다. 카네기 같은 사람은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것으로 들었다. 맞습니다. 는 제가 재테크를 시작한 계기는 저는 첫 번째 제가 첫 이천칠 년도 첫 회사가 연봉이 이천육백이라고 했잖아요. 그 회사 삼 년 다니고 퇴사했는데 퇴사할 때 연봉이 이천사백이었어요. 이천칠 년에 입사해서 이천팔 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 터지면서 연봉이 이백이 깎였어요. 그래서 퇴사할 때 이천사백으로 퇴사를 했으니까 아니 연봉 이천사백이면은 한 달 수령액이 이백이 안 됐어요. 예? 그죠? 이천사백이면 백팔십, 백칠십이었던 것 같거든요. 아니 이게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게 아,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이거밖에 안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일단 제가 첫 번째 생각했던 거는 어, 돈을 더 벌 수 있는 능력은 당시에는 저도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뭘 해야 되는지 몰랐으니까. 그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그럼 뭐 할 수 있는 게 뻔하죠. 안 쓰는 거죠. 돈을 잘 버는 능력이 있고 돈을 안 쓰는 능력이 있고 돈을 잘 모으는 능력. 이게 뭐 예전에 그 김승호 회장이 얘기했었던 내용인데 두 번째, 돈 안 쓰는 능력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뭐 남들이 뭐라 그러든 어쨌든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저는 부족하다고 판단을 했거든요. 그리고 빨리 집을 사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언제 돈을 벌어서 집을 삽니까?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현타가 와서 예, 돈을 안 쓰기 시작을 했는데 그게 지금까지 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가난한 집에 태어나는 게 오히려 많이 배우고 훈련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한다. 은퇴를 하시고 제가 이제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갈 때죠. 다행히 누나 두 명은 대학교로 갔고 이제 제가 이제 입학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한 집에 대학생이 세 명이 되는 거죠. 근데 또 세 명 다, 어, 이공계였어요, 저희 집. 와, 세 명을 등록금을 어떻게 되셨을까? 저는 학자금 <laughs> 대출을 받았죠. <laughs> 네, 학자금 대출을 그때, 그때 제가 등록금 삼백오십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등록 학자금 대출 팔 학기 중에 육 학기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한 이천만 원 정도, 예, 그 정도 대출을 받았었는데, 어렸을 때도 아버님 월급이 얼마인지 알았고, 어, 과외를 받고 싶은 생각이 좀 들었는데, 부모님한테 과외를 시켜달라고 얘기를 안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우리 집이 그렇게 잘 사는 집은 아니다라고, 예, 제가 인지를 해서 그런지 그런 과외를 얘기를 안 했던 것 같긴 한데, 회사를 나와서도 연봉이 굉장히 낮다 보니까, 예, 그런 게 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안타깝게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스스로 한계를 긋는 경우가 많다. 제일 가장 좋은 비교군은 저와 비슷한 나이대 저희 회사 다니고 있는 제 주변인들이거든요.
이제 그분들이 저를 바라보면은 그냥 한없이 부러워해요. 어? 월세를 받아? 아파트가 몇 개야? 오, 어떻게 했는지는 안 물어봐요. 그냥 제 결과의 현재 상황만 부러워할 뿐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집을 사게 됐는지, 집 살려면 뭘 봐야 되는지 그런 거 물어보지 않습니다. 바로 옆에 있어도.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건데 보니까 제가 특이한 사람이었던 거죠. 결과론으로 보면은 제가 특이한 사람이었고, 어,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충분히 알려줄 수 있는데 그 본인, 사람의 본능, 인간의 본능을 넘어서지 못하니까 그냥 그럭저럭 크게 불행하지 않게, 예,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뒤에 본능에 대한 부분은 또 예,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